요즘 토익 LC 난이도가 아, 도른자라는 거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엘씨진리 켈리정입니다. 요즘에는 파트 원부터 난이도를 쑥 올려가지고 멘탈을 막 잡고 탈탈 털어버리는데 너무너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정말 제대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제가 배출해낸 LC 만점자만 줄 세우면 아마 서울에서 부산까지 몇 바퀴는 돌릴 수 있을걸요? 이런 저와 함께라면 LC 만점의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이 될 수 있습니다. 토익 총점 팔백을 넘기기 위해서 LC 사백구십오 점 만점이 절실하신 분들, 이십 일 완성, 단기간에 목표 점수 달성이 절실하신 분들, 진짜 최신 토익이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신 분들, 집중력 제로 그리고 의지 박약이시라고요? 토익 공부가 아, 그리고 인강이 재밌을 수 있다라는 걸, 내가 완강이라는 걸 해보는구나 라는 걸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십 차시, 그것도 단 삼 주도 안 되는 기간에 토익 팔백이라는 점수 완성! 일에서 십사 차시까지의 강의는 파트별 이론을 설명해 드립니다. 간추려서 정말 중요한 부분들만 쏙쏙 골라서 여러분들에게 이 강의를 통해서 전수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파트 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여러분들이 많이 틀릴 법한 문제들 엄선해서 이 강의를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따라오는데 꼭 지켜주셔야 되는 거는 뭐냐면 강의의 초반부에 해드리는 이론 설명을 들으시고 영상을 잠시 멈춘 후에 그 챕터마다 맨 마지막에 있는 실전 훈련 문제를 먼저 풀어보시고요. 채점은 하지 않은 상태에서 저의 해설 강의 끝까지 따라오신다면 정말 퍼펙트한 커리큘럼대로 따라오시게 될 겁니다. 십오 차시부터 이십 차시까지 정말 어려웠던 문제들, 여러분들이 뭔가 의구심이 많이 들 법한 문제들, 그리고 제가 꼭 짚어드리고 싶은 포인트가 있는 것들을 골라서 엄선해서 강의를 진행할 겁니다. 제가 혹시라도 강의에 해설하지 않은 문제가 있는데 그것 중에 여러분들이 틀린 문제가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게시판에 큐 앤 에이 섹션에다가 저에게 질문을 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본 강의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유튜브로 가셔서 오분켈리 오답노트라고 꼭 검색을 해보시고 이 강의 따라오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시간은 금입니다. 시간은 반으로 확 줄이고요. 효율은 극대화할 수 있는, 제대로 알고 따라오신다면 단기간 안에 여러분들이 목표하는 점수 이상을 달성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오답 버리기 공식이 너무너무 중요한데 그 오답 버리기의 시초, 저 엘씨진리 켈리정과 함께 하시면서 오답을 제대로 버리는 방법을 제대로 전수받고 시험장에 들어가신다면 남들은 다 틀리고 있을 때 우리는 다 맞히고 LC 만점 받으실 수 있게 될 겁니다. 파트 쓰리, 포는 예측 청취법이라는 거 너무 중요하고 그리고 키눈동이라는 게 진짜 중요한데 그래서 키눈동이 뭐다? 이거 여러분들이 강의로 확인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알씨만 어휘 암기가 있다?
No.
No! 요즘에 LC 진짜 단어 공부 제대로 하지 않고 시험장에 들어가셨다가는 고득점이요? 어림도 없습니다. 최신 토익 경향을 완벽하게 꿰뚫고 있는 저 엘씨진리 켈리정의 이 강의를 끝까지 따라오시면서 여러분도 고득점 LC 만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켈리쌤과 그리고 스타토익 쌤들과 함께라면 나 이번에 무조건 할 수 있어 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 한번 인생 점수를 향해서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 강의에서 만나요. 인생 점수 가보자고! 이걸 갖다가 하나하나 짚으면 강의가 영원히 끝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포인트들만 쏙쏙 골라서 알려드려 보도록 할 건데, 뭐 다른 거 있습니까? 주어에 따라서 시선을 옮기면 된다라는 거 아주 쉬운 공식이었고요. 이거 강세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거든. 만약에 우리가 강세를 produce 요 뒤에다가 두잖아요. 그럼 이거는 생산하다라는 동사가 돼버리고, 요걸 강세를 앞에다가 둬서 produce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이거는 농산물이 됩니다. 오답 노트 하셔야 돼요. 문제만 드립다 풀어본다고 해서 절대로 늘지 않습니다. 반드시 오답 노트를 작성하시면서 나의 문제점은 뭘까라고 스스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육하원칙인데 에이비씨 보기 중에 yes나 no가 나오잖아요. 가차없이 버리세요. 그냥 바로 쳐내시면 됩니다.